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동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연기된 내일은 미스터트롯 탑식스 전국 투어 콘서트가 팬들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팬들은 이번에는 공연이 연기되지 않고 미스터트롯 공연을 볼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생각도 그렇지 않으시는가요? 내일은 미스터트롯 탑식스 전국 투어 콘서트 주최사인 쇼플레이는 오는 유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삼 일간 광주 김대중 컨벤션센터 전시장에서 연기된 공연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광주 공연은 당초 지난 사월 구일부터 십일일까지 진행할 예정이었으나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무기한 연기된 바 있습니다. 그래서 광주 트롯 팬들은 공연 재개에 기대를 걸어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이번 광주 공연은 기존 회차 및 좌석 번호를 그대로 유지하기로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광주 공연 참가자는 연기된 공연 티켓을 가져오면 해당 회차 및 좌석에서 관람할 수 있습니다. 지난 사월 예매한 팬들을 우선 대상으로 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광주 공연은 미스터트롯 탑식스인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 등이 무대를 달굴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이번 공연은 평일인 이십오일에는 오후 일곱 시에 첫 공연이 무대에 올려집니다. 이어 주말인 토요일과 일요일에 이루어지는 이십육일과 이십칠일의 공연은 오후 두 시와 일곱 시 삼십 분 등 모두 다섯 차례 공연이 진행됩니다. 그러나 당초 진행하기로 했던 서울과 경기 고양 공연은 수도권 방역 지침에 따라 연기하기로 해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지친 국민들에게 의료를 주고 있는 미스터트롯. 이번에는 코로나십구의 여파를 받지 않고 무대에서 미스터트롯 탑식스를 볼 수 있기를 팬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팬들을 만나는 트롯맨들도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궁금하지 않으시는가요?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저희 방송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좋아요뿐만 아니라 알람 버튼까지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